에라이 육실할년들 아주 사람을 갖다 쳐 죽여라.
다 끝은 아니에요.
네.
본인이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그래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아, 일단은
남편분하고도 분명 트러블이 있을 거예요.
왠지 모르게 아이들한테 이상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들이 혹시 신병이냐. 내 몸 안에 산신 할아버지 그 호랑이 타고 계신다고. 왠지 모르게 아이들한테 이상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엄마, 꿈속에서 할머니가 그 한복을
아이들은 그러면 어려서부터 다 봐왔던 거예요.
아들이 자해를 하고 막내가 이제 뇌병변이에요. 제가 암수술도 3번이나 했거든요. 저희 오빠가 신을 받았다가 신내림을 아이들 몰래 받았거든요. 우선은 신내림을 아이들 몰래 받았거든요. 우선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사례자님.
네, 네.
에라이 육실할년들 아주.
미친 거지. 본인 자식들한테 또 업을 넘겨주는 거예요.
맞아요.
제 새끼들 살리고 원래 일부 종사 못해야 되는 수정님이에요.
맞아요.
확 때리겠지? 그럼 주저앉는 거예요.
아, 그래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